끊어볼래요? 아, 나 이거.
네?
아니, 일단 해봐요.
네. 용숨, 변이,
준비. 해제합니다.
준비. 네.
주반!
주방 켰어요.
들어가야지, 들어가야지. 가시 들어갔고.
얼회. 이거 빠져나올게요.
나 비습. 괜찮아. 나는 괜찮은데.
네.
끊어줄 수 있나?
네.
끊어줄 수 있나? 아직 아니야. 아직 살았어.
네.
아직 문제 없어.
네. 저 변이.
괜찮아. 짧은 거야. 도적 강타.
네.
도적 강타. 도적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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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적딜. 도적 가자, 도적 가자.
네. 저 용숨.
눈뽕 괜찮아요? 계속 가.
어디 갔노? 어디 갔노?
아니야, 내가 붙을게. 나
네.
괜찮아요? 실명. 아, 급장 괜히 썼다. 씨.
저 아직 아무것도 안 썼어요.
네. 도적 도트. 아씨, 나올 것 같은데. 도트가 걸려있는데 이거 내 급장을 썼기 때문에 조금 위험하거든 지금.
네.
요번에 살아줘야 돼.
네.
일단 최대한 딜하자.
네.
도적 어딨어? 저쪽에 있네. 아, 빈결 같이 걸렸네.
저 빙결.
괜찮아요. 너 절이야? 이 도적 나올 거야.
네.
급장 바라에 살아줘야 돼.
네.
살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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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아이고, 극장을 썼는데
좋아, 좋아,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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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위협까지.
도적, 도적, 도적. 강타까지, 강타까지.
무적 해제.
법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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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사가.
네.
도적, 도적 찾았어. 도적 찾았어.
네.
강타, 강타. 도적 와, 도적 와. 나 비습. 이거 살아줘야 돼, 살아줘야 돼, 살아줘야 돼.
네. 네.
제발 변이, 제발 폭망, 폭망만, 폭망만, 폭망만.
폭망 들어갔어요.
도적한테 폭망 넣어야지. 도적한테 폭망 넣어야지. 도적 가야지. 도적 놓치면 어떡해.
네.
씨. 놓쳤나? 법사 가요, 법사 가요. 아, 이러면 씨. 오르솔? 나 변이 풀이거든? 이거 무장해제 있다. 우리 무장해제 있다.
네.
무장해제, 무장해제 가나? 폭망, 제발 폭망. 무장해제 제발 한타만 살아줘봐. 생존기 다 돌려봐 제발.
살았어, 살았어. 가자, 가자.
변이? 변이?
해제, 해제, 해제.
시야가 안 나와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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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진홍 어디 갔노 이 또.
아니야, 내가 줄게. 내가 줄게. 실명 급장 쓰고.
저 변이?
돌 찼어, 돌 찼어.
네.
돌 찼어. 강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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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타. 죽여.
네.
죽였어, 죽였어.
컷.
씨.
아유. 진짜 새끼.
와, 씨.
<laughs>
그러니까 급장을 우리가 끝까지 안 쓰니까 발화 전에 우리한테 기회가 오잖아요.
두 번. 예. 예.
그쵸?
예. 예. 어우 씨.
밟아야 돼, 밟아. 밟아야 돼, 밟아야 돼.
예.
응, 밟아야 돼. 발화 전에 급장 써버리면은 그 다음에 발화 키고 우리 죽이거든?
아. 예.
네.
Like you so I don't raise hell. Should've talked through it in detail. Our separate ways ain't gon' end well. No. But when we get
아니야, 아니야.
들어갈까요?
아, 속지 마, 속지 마. 우리가 붙으면은 은신하려고 할 거야.
Get that good, good till we act right.
어차피 양꾼은 1분 후에는 무조건 나와요.
네.
오케이. 시야 잘 껐고. 돌진 쓰지 마. 돌진 쓰지 마.
네.
돌진 쓰지 마. 나왔다.
양권 네.
가자. 양꾼 가자.
쓸게요.
돌진 쓰지 마. 우르솔 있잖아. 한번 땡겨주고 난 다음에. 그렇지. 이제 가야지. 이제 가야지.
네. 저 거강까지.
에, 괜찮아요. 이제 붙어야 돼.
네. 아이고 씨.
누구한테 온 거야, 지금?
저 투신을 써버렸어.
괜찮아요.
네. 저 빙덕까지. 저 썼어요 그거.
해제. 자, 이제 아니, 오케이.
네.
아니, 급장을 왜 써, 방금. 아무것도 안 했는데.
샌디를 누르다가 잘못 눌렸어.
하하, 씨. 단축키 좀 우리 한번 <laughs> 손을 봅시다.
네. 손 보겠습니다. 네.
단축키 지금 문제가 굉장히 있는 것 같아.
네. 지금 못 쫓아가고 있어요.
에. 저 해봐 급장 풀고, 들어 해봐 좀. 들어 해봐 좀.
네.
들어 풀.
홀짝 나왔어요.
네.
저 빙덕까지.
해제. 해제했어요. 까신데 붙어, 붙어, 붙어.
다시. 네. 위협.
해제. 해제.
네.
계속 붙어야 돼.
네. 야수 살리기.
패 살리기, 패 살린다, 패 살린다, 패 살린다, 꾹 딱! 끊었나? 들어갔나?
아유. 들어간 거 살림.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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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휩쓸기 다시 쿨 돌아왔어.
네.
휩쓸기, 휩쓸기.
네.
아, 휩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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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휩쓸기. 오케이.
뿌리까지.
네, 발해제. 팔등이 창조. 두루 강타. 두루 해봐줘.
네.
회풀.
네.
더도 피했어. 두 번째 해봐줘. 된거.
네. 두루급장.
가시 괜찮아. 딜 밀어.
가시. 네.
폭망 있어. 폭망 있어.
네. 폭망 넣었어요.
휩쓸기.
저 이제 샌들.
예. 우르솔. M이 얼마 없네, 내가. 왜 못 붙어?
마차까지 당했어요.
아, 괜찮아요. 두루 까볼래요?
네.
지금?
네.
아, 됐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우리 생존이 뭐 있지? 나 탐하는 중. 투혼 돌려요, 지금.
지금 투혼 있어요. 예.
투혼. 무장해제 우리 넣고 있나? 쿨마다?
네. 네.
오케이. 고감도 돌리고, 오케이.
네.
히포 나왔고.
타르더까지. 저 위협 한번 넣을게요, 이거.
오케이, 좋아요. 자, 가자, 가자. 탐 다 했어.
네. 가는 중.
나 더풀이에요. 급작 쓰고 강타 줄게.
저도 이거 샌딜.
양콩 강타.
네.
우르솔까지.
저 회박. 아, 투혼 네.
급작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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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아끼지 마. 폭망 왔고, 우리.
네. 폭망 지금 써요.
오케이, 좋아요. 주반 좋았네. 자, 마무리 해봐. 괜찮아요, 괜찮아요.
거북이.
근처에 있어, 근처에 있어, 근처에 있어.
네.
아, 뭐야. 근처에 있으세요. 덫은 피했어.
네.
가시 괜찮아.
가시.
딜해, 딜해, 딜해.
네.
해제.
저 빙결. 네.
해제했어, 해제했어. 휩쓸기 키고 가야 돼. 발 해제.
네. 저 샌딜.
네. 아, 나 이거 잘못 찍었네. 특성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폭망, 폭망, 폭망. 지금 폭망. 폭망 타이밍이잖아.
폭망 바로 썼어요.
그렇죠.
네.
좋아요.
저 거강까지.
괜찮아요. 두루 해봐줘.
바로 붙을 수 있어요.
두루 해봐놨어.
네.
강타까지. 두루 가.
네.
아이씨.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고감 돌려줘, 고감 돌려줘, 고감 돌려줘, 고감 돌려줘.
네. 네.
오케이.
저 뿌리.
에.
위협까지.
나 지금 특성을 어떻게 찍은 거야? 아씨.
가시까지.
에.
저 회바 좀. 아, 나 이 특성 계속 헷갈리네.
네.
진짜 두루 가, 두루 가. 시야 빼, 시야 빼. 시야 빼, 시야 빼.
네.
두루 가요, 두루 가. 두루 옆에 있잖아.
네. 저 뿌리.
아니, 이 우르솔은 보고 경계해야지. 두루 강타, 두루 강타.
네.
아, 나 두 강타가 나와, 이렇게. 두루 딜, 두루 딜, 두루 딜.
네.
자, 버리고. 오케이, 좋아요. 나 더 3초짜리. 무장이제 폭망 다 있고, 두루 가. 두루 옆에 있잖아. 아, 놓쳤다, 놓쳤다, 놓쳤다. 폭망, 폭망. 그렇지. 최대한 딜. 양꾼한테 붙을 수 있나?
아직 못 붙어요.
이거 펫 때리면서 가세요.
붙을 수 있어요?
펫을 때리면 되잖아.
네. 네.
응? 우리 투혼 있지? 나 탐각 잡을 거예요.
네.
오케이. 저 탐하는 중. 두루 까고. 오케이. 회바 나이스. 회바 나이스. 오, 나이스다. 개 나이스인데?
뿌리까지.
오케이, 오케이.
위협.
나 탐 다 했거든? 이제 두루 탐하고 있거든?
네. 네. 네.
그니까, 양꾼 최대한 빨리 가야 돼. 오케이. 탐 끊겼고. 콩따 회바 중.
네.
두루 해봐. 폴. 아니, 미안해. <laughs> 말 잘못했어. 미안해. 아니야. 오히려 나아다.
가는 중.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정신없다, 나도. 휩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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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휩쓸기.
네. 햅쌀기 썼어요.
펫 죽여, 펫 죽여. 펫 마무리. 막역.
펫 죽였어요.
끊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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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었어. 급작 써, 급작 써, 급작 써, 급작 써.
저 급장 쓸게요. 예예.
펫만 죽이면 돼, 이제. 펫만 못.
저 회오리.
오케이. 회바로 올려놓을게. 아, 나 더 잘라야 돼. 무조건 잘라야 돼.
자르고. 네.
그 다음 위협으로 잘라야 돼. 펫만 못 살리게 하면 돼요.
네.
오케이. 위협으로 잘라야 돼. 폭망도 있어.
네. 네.
절대 못 붙게.
네. 위협.
오케이, 좋아요. 에이, 웬만하면 끝자리 좋을 텐데, 그치? 딜, 딜, 딜. 딜만 해, 딜만 해.
네.
아니야, 그거 페이크잖아.
네.
내가 끊을게, 내가 끊을게. 자, 딜, 딜 준비.
네.
우르솔까지 넣어놨어.
네.
너무 끝자를 하라니까.
네.
괜찮아, 그냥 딜해요. 계속 붙어요. 우리 폭망 이제 돌아왔어.
네. 거북이. 와, 이거 살리겠는데?
괜찮아. 그건 어쩔 수 없어. 어차피 생존기 뽑았잖아. 괜찮아, 괜찮아.
예예.
자, 이제 또 휩쓸기에서 딜하면 돼.
네. 네.
저 위협 중.
네.
오케이. 아니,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네.
강타까지.
네. 봤어요. 저 샌딜.
샌딜. 바레제, 바레제.
저 빙덕까지.
오케이. 괜찮아요.
이거 팻 붙여줄 테니까 휩쓸기 해주세요.
네. 네.
아, 그거 했다고? 이거 양꾼 붙어줄 테니까 휩쓸기 해주세요.
예. 네.
나 이거 안 좋은데? 나 죽겠는데? 아, 나 위험해.
저거 안 보여.
나 가막.
가망 넣어놨어요.
죽여줘야 돼, 진짜. 이제 시간 없어.
네.
죽여줘야 돼. 시간 걸고 죽여줘. 아직 안 죽었잖아, 안 죽었잖아.
네.
나 위협까지.
급자.
딜만 하면 돼. 딜만 하면 돼. 딜만 해줘요. 딜만, 제발.
네.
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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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톤. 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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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톤.
네.
톤, 톤. 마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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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격. 제발, 제발, 마격. 마격, 제발.
왜 안 죽노?
아니, 죽척을 클릭을 해야지, 아저씨. 클릭을 하라고. 누워있는 거 클릭을 하라고. <laughs>
클릭을 했는데.
제발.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예.
돌아가, 돌아가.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예, 예.
아씨.
와, 진짜. <laughs> 아니, 근데 죽척을 클릭을 했는데 피가 1에서 안 죽어요, 얘가.
계속 때려야 돼요.
계속 때렸는데도 안 죽던데.
아,
아. <laughs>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아,
축하드립니다. 그래도 이겼습니다.
아,
아, 이거 거의 뭐 월드컵 결승전 수준이었는데요.
아, 진짜 토 나온다.